족발집이구나. 오늘 비도 촉촉하니 오고 해서 아, 이건 박스네. 다 뜯어. 파전, 파전. 그리고 아, 아, 일 인분씩 오는 기가 동태찌개인데 일 인분씩인갑다. 그리고 생 이것 때문에 씨, 씨. 한번 끓여야 되겠나? 동태찌개. 막걸리를 슈퍼에 파는 데가 없어서 시켰지. 막걸리를 먹기 위하여 동태찌개를. 야, 한 개 한 개지.
막걸리 먹었죠, 시킬 때 시키지.
아, 그 파나. 오늘 비 오니까 아침 애들 보내다가 생각나서 시킨 게인데 와.
잘하셨어요.
그렇게 먹으시.